사람은 한글, 영어, 특수문자 등으로 대화하지만 컴퓨터는 전기가 들어오고 전기가 나가고의 신호인 0 또는 1, 이진수만 이해합니다. 따라서 사람의 문자를 컴퓨터가 이해하려면 이진수로 변환해야 하는데 이를 문자 인코딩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문자 인코딩 규칙에는 여러 가지가 존재하지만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규칙에는 아스키 코드와 UTF-8이 있습니다. 아스키 코드 경우 영어 알파벳이나 숫자, 특수 문자 표현만 가능합니다. UTF-8은 전세계 문자를 지원하고 있어 전세계 웹페이지의 95%를 차지하고 있고 아스키 코드와 완벽하게 호환이 가능합니다. 물론 문자에 한정되지 않고 다양한 용도로 인코딩을 사용하고 있으며 핵심은 0과 1의 이진 코드로 변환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데이터는 가, 나, 다, 영어, A, B, C, 이미지나 음성 등 다양한 형태로 의사 전달을 하게 되죠. 본격적으로 컴퓨터를 사용하게 되면서 사람이 원하는 데이터를 컴퓨터가 처리하려면 사람이 사용하는 데이터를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도록 0과 1로 변경하는 규칙이 필요했고 이것이 인코딩의 시작입니다. 대표적으로는 모스부호도 일종의 인코딩입니다. 알파벳을 점이나 선으로 바꿔 전송하는 약속이기 때문이죠. 인코딩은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거의 모든 순간에 작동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쉬는 날 놀러가 좋은 공간을 기념하기 위해 스마트폰에 카메라를 열고 촬영을 하게 되죠. 카메라로 찍은 날것의 빛 데이터를 저장하는 것도 디지털 파일로 변환하여 압축을 하게 됩니다. 이미지 데이터는 효율적으로 저장하기 위해 여러 포맷들이 존재하죠. 대표적으로는 JPG, PNG 등 다양한 확장자가 있고 유튜브나 넷플릭스, 인스타그램의 릴스 또한 영상 같은 경우 용량이 큰 동영상 데이터를 압축하여 저장하거나 스트리밍하기 위한 방식으로 MP4, H264, HEVC를 사용하죠. 그 외에도 흔히 인터넷 주소창에 한글이나 특수 문자를 입력하는 경우
퍼센트 EA 퍼센트 B0 퍼센트 80
이렇게 사람이 읽기는 어려운 문자로 변환되는 것을 한 번쯤 확인해 보셨을 거예요. 이건 브라우저가 인터넷상에서 안전하게 데이터를 전송하기 위해 변환한 것이죠. 서로 다른 컴퓨터 시스템끼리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같은 규칙 인코딩을 사용해야 내용이 깨지지 않습니다. 종종 어둠의 경로를 통해 다운받은 파일이
뜨뜨끄뜨뜨 웹 관찰 HTML 뜨끄뜨띠.
로 나오는 것은 외계인이 글을 적어서가 아니라 서로의 인코딩 방식이 달라 생기는 문제인 것이죠. 그리고 데이터 전송이 발전했다 하더라도 영상이나 음성은 엄청 큰 사이즈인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물리적으로 이 큰 사이즈를 빠르게 전송시키기 위해서는 인코딩 과정을 통해 불필요한 정보를 제거하고 압축하여 전송하는 것이 포함되게 되는 것이죠. 더 빠르게 처리하는 것 외에도 특정한 포맷으로 변경하여 암호화와 비슷한 맥락의 목적으로도 사용되어 호환성을 유지하거나 전송 효율 증대를 위해 인코딩이 사용됩니다.